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영감이 주다가 갔어요.
참 할머니 곱게 늙으셨네.
예?
곱게 늙으셨다고. 올해 80 며칠이에요?
86이래.
86. 아이고, 참 진짜. 하. 자, 할머니 연세가 86인데 이 집을 이래 지키고 있습니다.
그 찍어서 뭐 하시려고? 아이고,
그냥 놔두면은
사실라고. <laughs> 자기 뭐 안 팔아요.
<laughs> 이거 팔라고 내놨어요? 왜? 아들들은?
아들들이 다 내중에 이제 처리한대. 저 나가 있어.
야, 아, 오늘 날씨가 아주, 그죠?
예, 거기 주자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떠다 밀어가지고 그렇게 그만 그래줬지.
아, 예.
주자나무는 비고요.
할머니는 친정이 어디? 친정.
예?
친정.
친척 저 먼 데 있어. 속초 있어요. 몰래.
아우, 속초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네.
아유, 지금 속초가 엄청 살기 좋잖아요.
예, 이제 살기 좋아요. 거기 뭐 동생들 살아요.
동창들 살고.
동생들 모두 살아요.
이게 뭐이라 하더라, 이거? 멍에?
소 멍에.
멍에, 입에 하는 거.
예.
야, 참 아주 저런 게 살아있어.
참 옛날 사람이지요.
예.
<laughs>
할아버지 돌아가신 지 몇 년 됐어요? 몇 년 안 됐어요?
예. 아들내가 막 <laughs> 그것도 보면 안 돼요.
아, 골등품 안 돼요?
네.
이거 하나도 버리면 안 돼요.
아이고, 무서워 죽겠네. 버리는 거 버리고 뭐
아이, 버리지 말고 그냥 놔두면 아들내들이 알아서 하게.
하겠지.
예, 이 좋은 걸 뭐.
<laughs>
집이 엄청 큰 집이요.
예.
엄청 큰 집이라고.
옛날 할아버지가 지가지고 그렇게 지다는 그 이래 모양도 없이 짓잖아요. 옛날에.
그러니까 100년 됐겠네요.
몰라요.
야, 이거 뭐.
오래됐지 뭐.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도록 할머니 사람이.
한 100년 됐죠, 100년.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졌어요, 내가.
참, 할머니.
농사해가지고.
다 그래요, 다. 그 시절에 농사 안 하는 집이.
야, 일을 많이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할머니가 구부러졌어. 이제는 아들이 와서 갖다 끌어.
소백산 계곡에 이렇게, 아유, 와, 이렇게 크나? 소백산에 이렇게 어마무시한 집이 살아 있었구나. 야, 큰 집이다. 지금 할머니가 사는가 봐. 이야, 어마어마 무시무시 어마무시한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한때는 부자였었던 것 같아요. 아, 한때는 부자였습니다. 내가 아무리 봐도 이 집은 부자였어. 라디오 켜놓고 할머니는 무조건 할머니라 봐야지. 할아버지는 돌아가셨다 보고. 야, 할머니가 깜짝했네. 예?
아주 그만 생각나.
할머니, 감자 캐요 오늘?
네?
감자 캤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침에 한번 캐놓고 그랬는데.
아유. 야, 이 집이 엄청 크네요.
예?
엄청 커.
아이고, 뭐.
아니, 지금은 이래도 옛날에는 엄청 컸네, 그죠?
예.
아, 뭐 아주 이 집에는 없는 게 없어. 방앗간에 앉아 있어, 방앗간에.
어디서 오셨어요?
영춘서요.
예?
영춘 오살이서요.
예.
야, 가마솥. 사진 한번 찍으러 왔어요. 이 버키 안 쓴 지가 꽤 오래되는가 봐요, 그죠? 새끼 양아솥 좀 봐. 아, 마당도 이 집 엄청 넓어. 하마 옥수수가 나올라 하고, 하마 옥수수가 나올라 하고.
예? 예.
어.
그런데 사진을 뭐 하려고, 예.
이 옛날 집.
뭐 하려고 찍으려고.
옛날 집. 이제 없어져 가잖아.
예.
저 방앗간 뭐, 니들 방아.
예.
아, 야, 참 진짜. 할머니네는 진짜
아이고, 이제 뭐,
부자였었다. 응?
다 찍어, 다 망가졌어, 이제.
<laughs> 아우, 감자도 많이 달렸네.
많이 안 달렸어요. 조금 심었어요.
여긴 아주 이런 흔집들이 많은가 봐요, 그죠?
있는 집도 있고, 없는 집도 있고, 뭐.
예, 예. 아이고, 이 소마구 까나이래, 소마구.
네.
아이고, 참, 지게. 아유, 지게를 할아버지가 지시던 건가요?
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영감이 주다가 갔어요.
참 할머니.